생일 축하해.
세상이 너무 예쁘다.
사랑하는 박연진. 눈에는 눈으로, 이에는 이로. 진심으로 결혼 축하해, 연진아. 미안하지만 축의금은 준비 못했어. 반가운 얼굴들이 다 있네. 어떻게 지냈어, 연진아? 방송은 잘 보고 있어. 화면으로 보니까 너 되게 착해 보이더라.
너는? 넌 어떻게 지냈는데?
새로 담임을 맡게 된 문동은 선생님이야.
우리 예솔이 담임이 정말 너야? 너 이거 우연 아니구나?
아니지. 여기까지 오는데 우연은 단 한 줄도 없었어.
어이가 없네. 어디서 거지 같은 만나 거지 같은 들 줄줄이 낳고 거지같이 살 줄 알았더니 제법이다. 대체 언제부터 계획한 거야?
그걸 모른다니 실망이야. 내 꿈인 박연진. 내가 말했었잖아. 또 보자고.
하루하루 재밌었겠다. 여기까지 오면서.
올 땐 죽을 만큼 힘들었는데 와보니 재밌긴 하네.
뭣도 아닌 엿같이 굴 수 있지 이렇게. 그래 해봐. 어디 한번. 파이팅. 담임 죽었대. 이 씨.
<laughs> 그래, 그렇게 나와야지. 네가 하나도 안 변해서 얼마나 다행인지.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한 얘기를 해볼까요? 예솔 어머니, 네 딸 예솔이는
죽여버린다. 어디 우리 예솔이한테 손끝 하나만 대봐. 어떻게 되나.
궁금해라. 어떻게 되는데? 네가 뭘 더 할 수 있는데. 넌 지금부터 그냥 다 하는 거야. 내가 그랬던 것처럼.